4월 종영 하나뿐인 내편 몇부작. 결말은 최수종 살인 누명 벗고 유이-나혜미 임신 태풍 정체와 차화연-박상원 나이는? 주말 안방극장을 후끈하게 만드는 하나뿐인 내 편이 극 후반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가운데 최수종의 살인 혐의가 벗겨질지와 결말이 어떻게 날지에 대한 관심이 쏟아지고 있다. KBS2TV 주말 드라마 하나뿐인 내 편은 28년 만에 나타난 친부로 인해 인생이 꼬여버린 한 여자와 정체를 숨겨야만 했던 그녀의 아버지가 세상 단 하나뿐인 내 편을 만나며 삶의 희망을 되찾아가는 과정을 그려나가고 있다. 강수일, 최수종, 대시도란, 유이, 부녀를 둘러싼 시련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되는 한편, 과거 수일이 돈을 빌리러 갔던 사채업자 영달의 존재가 새롭게 부각되며 이를 둘러싼 스토리 전개의 궁금증을 증폭시켰다. 20여 년 전 강수일, 최수종, 은 병이 난 아내를 살리기 위해 수술비를 마련하려 사채업자와 실랑이를 벌였고, 강수일을 막으려던 나홍실, 이해숙의 남편이 칼을 맞고 목숨을 잃었다. 수술비를 마련했지만 아내는 세상을 떠났다. 이후 도특사로 출소한 최수종은 유이와 만나게 되고 부녀 사이를 알게 되지만 살인범죄의 사실 때문에 유이는 남편과 이혼하게 된다. 수일의 살인을 안 왕대륙, 이장우, 은 김도란과 할 수 없이 이혼했지만 주위를 맴돌며 괴로워하며 슬퍼했다. 박금병은 치매 증세를 보일 때마다 명의를 찾았다. 결국 가족은 물론 요양사도 할머니를 포기했다. 왕진국은 끝까지 명의를 찾는 어머니에 오열하며 자신의 손으로 박금병을 요양원에 입원시켰다.
23일 방송에서는 식음을 전폐하고 동생 명희를 찾는 박금병, 정재순 분에게 명희가 죽었다고 전하는 왕진국, 박상원 분의 모습이 방영돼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었다. 극말미 왕진국은 도란을 찾아가 우리 어머니 한 번만 살려줘라 애원해 향후 전개에 궁금증을 더했고 박금병이 모든 곡기를 끊고 쓰러졌다. 24일 방송에서는 왕진국은 결국 도란에게 전화를 걸고 도움을 요청했고 도란은 금병을 찾는다. 명희가 죽지 않았다고 다시 믿게 된 금병은 다시 활기를 찾고 급기야 요양병원을 탈출해 최수종 유이 부녀가 사는 집을 찾아간다. 임애지는 미란, 나혜미에게 임신할 것을 재촉하고 박상원은 급기야 유이에게 금병의 간호를 부탁한다. 유이는 자신의 집에서만 돌보는 조건으로 이를 수락한다. 수일은 늘 자신의 방집을 찾아왔던 노숙자 할아버지 이영석 분, 이 28년 전 현장에 있던 사람인 것을 알아챘다. 그는 나를 알고 있지 않냐? 28년 전 대부업 사업했던 분 아니냐? 나 기억 안 나냐? 그 사건 재판장에서 목격자라고 증언하셨던 분 아니냐고 물었다. 수일의 범죄 사실이 누명을 썼던 것인지 그 진실에 관심이 집중됐다. 24일 방송에서 최수종은 노숙자가 살인사건 당시 대부업체 사장임을 알게 돼 향후 전개에 대한 궁금증을 불러일으켰다. 방송이 극 후반부를 향해 갈수록 시청자들은 결말이 어떻게 날지 궁금증이 쏟아지고 있다.
예상 결말은 수일 부녀가 한두 차례 더 시련을 겪은 후 수일의 살인이 누명임이 밝혀지고 유이와 대륙은 다시 합치게 되는 것은 물론 유이와 나혜미는 임신까지 하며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될 것으로 보인다. 총 106부작으로 편성된 하나뿐인 내 편이 4월 종영 예정인 가운데 지난 23일 토 방송된 90일, 92회에서 각각 33.8%, 39.3%, 닐슨 코리아 집계 기준을 기록하며 안방극장 최강자의 입지를 공고히 했다. 이 같은 높은 시청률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는 중년 배우들에 대한 나이도 관심을 받고 있다. 극의 중심에 서 있는 최수종은 1962년생으로 올해 58살로 환갑을 눈앞에 둔 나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남자 연예인 중 대표적인 동안 외모를 자랑한다. 봄앤푸드 대표이사 왕진국 역을 맡은 1959년생인 박상원의 나이는 61살이며 아내 온영 역을 맡은 차화연의 나이는 1960년생 60살이다. 김미란, 나혜미의 엄마인 소양자 역을 맡은 임혜진의 나이는 차화연과 동갑인 1960년생으로 60살이다. 장다야, 윤진이의 엄마인 나홍실 역을 맡은 이해숙의 나이는 1962년생으로 58살이고 최수종과 달달한 로맨스를 벌이고 있는 나홍실의 동생인 나홍주 역을 맡은 진경의 나이는 1972년으로 48살이다. 1988년생으로 올해 나이 32살인 송원석은 고등학교 시절부터 전문 모델로 활약했다. 런웨이에서도 큰 주목을 받아 수많은 무대에 올랐으며 전성기를 누렸다.